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의 메뉴는 어묵 감자튀김. 춘장은 어떡할 거냐? 어떻게든 합니다. 아, 춘장 세. 아, 춘장 진짜 세. 아, 춘장 너무 세 진짜. 답이 없어, 답이. 이거 식용유, 식용유. 자, 일단 감자를 썰어볼 거예요. 감자 껍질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그냥 다 먹어도 됩니다. 감자 이렇게 썰어주고요. 요대로 그냥 튀겨버리게 되면은 이 겉에 있는 전분들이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에 한번 씻어줘야 되고, 감자를 물에 전분을 일단 빼줄게요. 이렇게 감자. 어묵은 뭐 딱히 뭐 필요 없어요. 그냥 다 그냥 튀겨버리면 되고. 자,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일단 마늘, <laughs> 감자 내비두고 소스를 끓일게요. 일단 올리브오일, 소스에 쓸 거기 때문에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주고요. 좋아요. 마늘 볶아줍니다. 이제 고기를, 돼지고기 민치 달라 그러면 다 줍니다. 고기 볶아주고 여기다가 소금, 후추, 아, 소금은 안 하고 후추만 할게요. 후추만. 소금은 이제 춘장 들어갔는데 뭔 소금을. 여러분 다 알죠? 이 춘장에는 화이트 와인인 거 알죠? 춘장에는 화이트 와인이지 길 가는 애들 잡아놓고 먹어봐도 다 아는데. 자, 이렇게 고기가 잘 익으면 여기다 춘장을 뿌려줍니다. 이제 이 정도만 이렇게 춘장을 잘 볶아줍니다.
화이트 와인. 역시 춘장인 화이트 와인이었어요. 오, 개짜. 자, 물엿 살짝 <laughs> 넣어줍니다. 우와! 짜장 맛이 나! 물기를 완벽하게 빼줘야 돼요. 그냥 벽 타고 감튀. 요래. 자, 오뎅을 기름에, 오뎅도 건져낼게요. 이제 기름을 빠지게. 오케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튀김류. 자, 일단은 딱히 신경 많이 써야 될 게 없어요. 그냥 쓸어 담으면 돼요. 감튀와 오뎅을 싹 쓸어 담고, 여기다가 퍼슬리 살짝 뿌려주고요. 소스를 데펴주고요. 소스 살짝 뿌려주고, 일단 비주얼은 이래요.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이죠.